저 개도 여자인가요? 그치? 봐봐. 여기 이렇게 안 올라와 있잖아. 볼롱볼롱이 없잖아. 암컷이 암컷. 다키스트 포르킨. 자, 이제 올릴 수 있게 됐죠? 은행으로 시드머니 굴려봅시다. 가부 교환 없이 은행 올렸다. 이걸 올리고 싶은데 말이지. 이거 있잖아. 되게 많은 이 문장이 필요해. 한 번 정도만 눌러줄 만한데? 한 번은 눌러줄 만한데 여러 번 누르기는 너무 부담스럽다 이 말이야. 아, 요장신고도 제법 좋죠. 빡과의 토시. 유물 수집상을 써야겠지. 상시경계 역병의사 굉장히 믿음직스럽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주죠. 배신자는 미리 피치 피치 문문 해야 된다고요. 엄청 야한 그림이 그려지는데 나는 내 머릿속으로만 가지고 있을게. 가끔씩은 말이야 입 밖으로 발설하지 않는 게 좋을 때가 있어. 자, 돈 한번 깔끔하게 벌어보자. 당분간은 유튜브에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들고 올걸.
Unforeseen. Unforgiving.
거머리요법 찍을걸. 아, 안 찍어도 된다고 아니라 판단을 했어. 중복 봤다. 재수없네요. 그치? 극딜로 가져가면 중보도 괜찮아.
Destroy them all.
아, 4멀록 조합이네요. 여기에서는 중보가 튼튼하다는 것을 노려줄 법하죠. 1열은 1, 2열 맞히는데 1열에만 보호를 거는데 때리는 게 중보병이다. 굉장히 단단하죠. 엄청나게 많이 맞았는데 살아나가는 모습이죠. 역시 4멀록이야. 근데 역시 4멀록이야. 더럽게 아파. 원세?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그래도 중독치를 다 채워놨고 이제 실업을 할 뿐입니다.
Surgical precision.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빛이 버리자. 아, 이거 필요해서요. 아, 이런. 아, 수집가 하이.
Damned. Piled high.
이 조합
Cloaked in malice.
첫 턴 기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수집가는 말입니다. 첫 턴 기절이 제일 중요해요.
A singular strike.
자, 여기서는 제일 까다로운 녀석은 얘입니다. 얘가 보호 걸면 굉장히 애매해지거든요. 머리베기 크기로, 이 머리베기 크기로 어림도 없지. 아, 이게 빗나가네. 일단 얘부터 먼저 잡아줘야 돼. 얘 타점이 4별까지, 타점이 4별밖에 없는 중고병은 이걸 받을 수밖에 없다고. 아, 생명력 굳히기 너무 아파요. 아, 이럴 수가. 맥댐에 가까워가지고 너무 아프네요. 중고병? 잡았죠?
As the ghoulish collection scatters, the rats prepare to feast.
좋았습니다. 아, 몰랐어. 이 그런 얘기 들으려고 막. 뭐 제복 형사 활동복 있어봐. 뭔데? 나는 제복 처녀 콜렉션은 아는데 제복 형사 활동복은 몰라. 뭘 좋은 겁니까? 세상에 좋은 거는 없어.
In a single strike.
이 세상은 말이야, 이렇게 절망적인 일들만 잔뜩 있습니다.
워커 신발 있냐고? 당연히 없지. 자, 약활부족이냐 황수정이냐 이렇게 가져가죠. 내 유물 있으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여. 야, 돈 벌었다. 얼마나 벌었는지 볼까?
The pungent odor abates. The things are driven back for a time.
어? 아, 근데 진짜 아까운 게 촌충만 아니었어도 돈을 좀 더 벌 수 있었는데 약간 안타까워. 중간에 촌충 있었는데 내가 약간 그거 하느라 내가 약간 돈 아끼겠다고 말이야, 거머리 요법을 배우지 않았는데 거머리 요법 배웠으면 약초기물 두 개 다 열었을 거 아니야? 그럼 돈을 더 벌었을 거고 말이야. 아, 몽상가 성녀다. 뭐 일단 오케이. 아, 오강피처가 좋더라. 바퀴 던전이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죽마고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차닥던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입어 제복 형사 활동복 있어봐. 뭔데? 워커 신발 있냐고? 당연히 없지. 학고 뒤로 방송 보고 있는데 스트리머가 별다른 대꾸를 안 해주는데도 혼자서 계속해서 이상한 채팅 치고 있길래 이게 정신이상자가 싶더라. 국가서보 보면 제복 형사활동복, 제복 갈색 검정 있어. 그리고 잠바 검정 있어. 보면 나와. 네 말투인데 뭐가 아니야 이씨. 사회가 병들어 있다 병들어.